오늘은 역회전을 사용해서 다양한 비껴치기 횡단샷을 하는 방법을 연습해봅니다. 이적구가 코너에 있다면 대회전으로 샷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의 키스타임이 있는 배치이므로 횡단샷이 더 좋은 선택일 듯 합니다. 수구를 2팁으로 장축에 수직으로 입사시키면 2팁 회전만큼 반사가 되어 횡단샷이 됩니다. 이적구가 한 칸 올라오면 회전 반사각을 이용한 횡단샷도 키스의 위험이 큽니다. 따라서 3뱅크샷을 시도해봅니다만 두 적구의 간격이 커서 득점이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한시 회전을 주고 비껴치기를 쳐봅니다만 곡구 현상으로 길어지게 됩니다. 이번에는 역회전으로 얇게 쳐봅니다. 따라서 역회전 비껴치기 횡단샷으로 득점이 가능합니다. 역회전으로 얇게 치면 키스도 빠지게 됩니다.
두께만 얇게 쳐주면 어렵지 않게 득점이 가능합니다. 얇게 치기가 어렵다면 앞돌리기 긴각치기를 할 수 있습니다. 11시 당점으로 반두께를 치면 코너로 길게 내려갑니다. 그러나 키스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조금 두껍게 쳐야 합니다. 적구가 올라온 배치는 앞돌리기 길게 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적구가 내려온 배치는 두꺼우면 키스가 나므로 얇게 치는 대신 역회전을 주고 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키스 없이 득점이 가능합니다. 이 배치도 역회전으로 얇게 치면 키스를 뺄 수 있습니다. 두 적구가 가까우면 투쿠션의 위험이 있습니다. 이 적구가 쿠션에서 떨어져 있다면 회전을 더 주고 더 얇게 쳐서 역회전 뒤돌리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역회전 횡단샷으로 키스를 피해서 득점하는 방법을 연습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